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중고차에서 정말 가장 많이 찾는 금액대, 바로 2천만 원대 수입 세단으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2천만 원대 하면은 정말 많은 차량들이 포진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브랜드부터 옵션, 연비까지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는 최강의 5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M스포츠 플러스 중에서도 오늘 금액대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 차량 정말 기대되는 차량이고요. 제일 중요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2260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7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2만 1000km 주행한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BMW 5 시리즈 G바디죠. G30 520d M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10km 중반 이상의 연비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M스포츠 플러스 오늘 2천만 원 극초반대로 정말 가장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이제 저와 함께 바로 만나보실게요. 한 6개월 전만 하더라도 2천만 원 중후반대의 금액이 포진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2천만 원 초반대예요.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특히나 이 차량은 저희 요차어때 특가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 보셨을 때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정말 잘생긴 외관, 거기에 또 M스포츠 등급답게 범퍼도 M스포츠 범퍼로 들어가거든요. 딱 봤을 때 뭔가 확실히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정말 스포티함이 느껴지고요. 전면부로 보셨을 때 kidney 그릴도 지금 양쪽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안쪽에는 액티브 그릴이 들어가 있어요. 이 엔진 온도 환경에 따라서 열리고 닫히는 액티브 그릴, 그리고 전면부로 보셨을 때 전방 카메라 들어갑니다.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가지고 앞에 around view 기능도 들어가고요. 밑으로 보시면 레이더도 들어가요. 스마트 크루즈까지. 옵션 쪽으로는 정말 모든 옵션을 다 누릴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도 지금 다크 그레이 색깔로 정말 많이 판매되는 색상에 관리하기도 정말 좋고요. 특히나 라이트도 LED로 들어가면서 확실히 더 멋진 디자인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으로 보셨을 때 휠도 M스포츠 휠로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 전체도 깔끔해요. 그리고 타이어 컨디션도 지금 대략적으로 50% 정도 남아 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외관 컨디션도 지금 2천만 원 초반대 금액에 정말 깨끗해요. 거기에 사이드 쪽으로도 카메라 있어서 around view 기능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틴팅 컨디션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뒤에 휠도 보시면 뒤에 휠도 전체적으로 주차 기스 살짝 제외는 깔끔하고요. 뒤 타이어도 동일하게 한 40-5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5 시리즈 상품성들이 정말 좋아진 게 옵션을 아끼지 않고 넣었어요. 일단 눈에 보이는 옵션 중에 하나가 전동 트렁크도 이제 기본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지금 밑으로 보셨을 때 안쪽으로 공간성도 충분하고요. 정말 깔끔한 트렁크 컨디션도 확인할 수가 있으면서 이 전동 트렁크도 버튼 말고도 네, 퀵 액세스로도 문이 닫히는 모습, 이게 뭔가 짐을 들고 있을 때 발차기 한 번으로 문이 열고 닫혀요. 이런 기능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조수석 쪽으로 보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셔도 일단 외관 컨디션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아, 이 정도 금액대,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정말 최강입니다. 근데 외관만 깔끔한 게 아니고 이 차량 들어가 있는 옵션들 생각하시면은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왔다라고 느낄 만큼 금액대 가성비 최고인 차량이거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이 MSP에 들어가는 옵션들 하나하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제일 많이 차량에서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실내잖아요. 왜냐면 내가 타는 데가 실내니까. 실내에서도 지금 브라운 시트도 놓치지 않았어요. 브라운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으면서 확실히 고급스러운 퀄팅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엔진 컨디션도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옵션들도 진짜 MSP답게 꽉 차있는 옵션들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일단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은 둘 다 전동 시트 들어가는데 이 차량 이제는 조수석까지 모두 다 메모리 시트 기능도 들어가요. 예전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이 운전석에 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7 시리즈 버금가는 그런 옵션들을 탑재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정말 크게 열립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열리는 폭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일반 썬루프 중에 가장 넓게 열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썬루프뿐만 아니고 이 앞에 있는 커버도 전동으로 되는, 일반 썬루프 중에 거의 유일하게 전동으로 들어가 있는 썬루프 커버까지 볼 수가 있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그 우측으로는 블랙박스까지도 모두 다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floating 디스플레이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죠. 예전보다도 확실히 사이즈도 커지고 이제 모든 기능들이 또 터치가 가능해요. 그래서 터치 기능도 이렇게 사용 가능한 모습들 볼 수가 있고요. 분할 스크린을 끄면은 더 크게, 그리고 핸드폰 사용하면 다 누구나 쓸 수 있을 정도로 편안한 방식으로 지금 바뀌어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이렇게 360도 around view 기능에 후방 카메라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고요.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기능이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구성으로 보시면은 차선 이탈 경보부터 해가지고 측면 충돌 경보 장치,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장치 같은 이런 안전도 옵션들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퀵 메뉴 버튼들과 함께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다른 온도, 다른 풍량까지 모두 다 사용 가능하고요. 거기에 MSP 등급답게 열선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통풍 시트까지, 네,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기어 노브의 왼쪽으로 드라이빙 모드 버튼들, 파킹 어시스트 버튼들, 카메라 버튼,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iDrive jogger 시스템 이렇게 모두 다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핸들 쪽으로 보셨을 때 전 차주분이 약간 스포티하게 좀 뭔가 달아놨어요. 일단 핸들 뒤쪽에 큼지막한 paddle shift 보이시죠? Paddle shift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연장관을 달아놓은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핸들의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볼륨 버튼들, 그리고 중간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인데 앞차와의 차간거리 조절하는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전 차주분이 코딩을 통해서 알피나 계기판으로 살짝 이렇게 바꿔놨어요. 디자인도 확실히 좀 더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실주행거리 12만 1815km 주행한 모습과 함께 지금 경고등 뜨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옵션 쪽에도 부족함 없이 정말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천만 원 초반대로도 정말 이렇게 많은 옵션을 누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앞자리 공간 옵션들 한번 전체로 살펴봐 드렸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 옵션 한번 또 살펴봐 드릴게요. 부족하거나 좁거나 이런 느낌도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성인 남성 4명이서도 편하게 탈 수 있을 만한 공간성까지, 정말 상품성까지도 정말 많이 올려놨다라고 느껴지실 것 같고요. 독일차 중에 이 허벅지 받침이 제일 길 거예요. 네, 그래서 딱 앉았을 때 뭔가 나를 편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 때문에 뒷자리에 앉으시는 분 착좌감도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이 시트가 또 한몫해요. 브라운 시트가 뒷자리에서 정말 멋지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런 부분에서도 정말 만족도가 상당히 높다는 거 느껴지실 거고요. 뒤에 중간으로 보시면은 뒷자리도 독립식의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면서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이 정도면은 부족한 옵션 없죠. 그만큼 많은 옵션으로 상품성을 강화하면서 정말 만족도가 최강의 차량이 되었습니다. 이 뛰어난 연비를 가능케 하는 엔진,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누구나 걱정 없이 쓰실 만한 최강의 차량인데요. 일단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 모든 옵션을 누리면서 편하게 다니면서도 연비가 10km 중반대 이상, 정말 모든 걸 다 갖췄죠. 싫어할 만한 부분이 없어요. 정말 모두 다 좋아할 만한 부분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최강의 5 시리즈 차량, 신차가는 무려 7천만 원대였습니다. 그 정도로 높았던 금액대인데 오늘 저희 요차어때 단독 특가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드릴게요. 2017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2만 1000km 주행한 단순 판금으로 이 휀다 판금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BMW 5 시리즈 520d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만족할 만한 최강의 만족도 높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오늘 금액도 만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2260만 원입니다. 네, 다 비교해보세요. M 스포츠 플러스 중에 가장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이 금액대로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게 정말 행운일 정도로 중고차에 꽂힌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이나 타 유튜브 타 사이트 보신 차량들도 모두 다 동일 금액에 진행 가능하니까요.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차량을 계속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차어때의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